버스가 있어요. 버스에다 짐을 싹 보관하시고 그때부터 바다 부채길을 착 걸어서 신곡항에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사진 찍고 놀면 가도.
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강릉! 부산! 자, 출발! 제 바다부채길 매표소 앞입니다. 매표소. 바다부채길 여기에서부터 실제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정동심곡 바다부채길에 조형물이 있는데 뭐 줄 서야 됩니다. 줄 서야 돼서 사람 바다부채길 소원의 길. 예, 이게 철망에 돌을 이렇게 놔서, 자, 또 다시 약간의 내리막입니다. 내리막. 저 앞에 바위가 멋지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야, 아직 1.8km 남았네. 다 왔는 줄 알았는데.
1.8이나 남았어. 야, 여기가 멋있는 게 포토존이다. 어? 여기가.
아, 파도 소리가 멋있습니다. 멀리 바다가 쫙 펼쳐집니다. 이제 거의 끝자락에 다 와갑니다. 바다부채길 신곡항까지 1km 남았습니다. 전체 바다부채길은 2.9km인데 우리 남은 것 같아요. 아, 반갑습니다. 여기가 바닷가다 보니, 자, 여기서도 앞에 확실한 단층이, 저 바위 보면 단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향나무 군락. 향나무가 어디 있냐? 아, 위에 있구나. 자연적으로 향나무가 예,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. 자, 파도 소리가 멋있다. 자, 종점이 다 왔습니다. 바다부채길.